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에녹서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에녹서 3절에서 6절까지 할 거예요. 첫 번째. 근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노아의 홍수전에 쓰여진 책이 에녹서인데 이제 모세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만남에 대해서도 나와요. 이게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나타날 거란 그거. 그리고 신약 성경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얘기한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라고 나와요. 그 얘기하던 자가 이자다, 예수님이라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 높은 산이 흔들리고 그런 말이 나오는데 옛날에는 그 구약 성경에는 자기 무슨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 속죄제라고 있어요. 예를 들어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로 이제 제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염소나 양으로 좀 드리고 또 부자들은 소를 각을 떼가지고 이제 제사를 지내가지고 하나님한테 제물을 드려가지고 죄를 사함을 받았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돈이 없으니까 비둘기도 살 돈이 없으니까 죄를 용서받을 방법이 없었어요. 근데 높은 산이 흔들리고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가난한 사람들한테도 복음이 전파될 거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낙타가 낙타 바늘에 들어가면 더 힘들다. 그러니까 그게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자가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죠. 재물 같은 거 있었으니까 그 말이고, 세 번째는 베드로후서에 그러잖아요. 베드로후서 3장 12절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게 지구가 파괴되는 것이 나와요. 이제 물에 대해서 홍수로도 죽지만은 인간과 인간과 전쟁에 의해서 지구하고 하늘이 없어지는 수도 있지만은 또 하나님이 하고 또 타락천사가 없어질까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구가 산산조각이 나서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이 그 얘기가 나오거든요. 오늘 에녹서 시작하겠습니다. 이는 3절, 이는 택함을 받은 자들에 관한 내가 들은 비유이다. 지극히 거룩한 자가 그 처소에서 나오실 것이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실 것이며 하늘의 하늘로부터 그 권능이 나타났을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타락천사들은 온몸을 떨 것이며 공포와 전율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끝까지 미칠 것이다. 높은 산들이 흔들리고, 이거 가난한 사람들한테 복음이 전파된 그 말이죠. 높은 언덕들이 낮아지며 화염들이 밀랍처럼 녹아 없어질 것이다. 화염 앞에 밀랍처럼 녹아 없어. 밀랍이 초로 만드는 거죠. 초똥, 뭐 촛물같이 초, 그런 밀랍 인형이라고 나오잖아요. 그거와 같이. 그러니까 4절에 그동안 영원하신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실 것이며 모세하고 하나님하고 만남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도 에녹서에 나와요. 이게 노아 홍수 전에 쓰여진 책인데 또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타락 천사들은 온몸을 떨 것이며 공포와 전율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끝까지 미칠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타락 천사들은 온몸을 떨 것이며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 나이가 30살 정도 됐을 때 이제 사역을 시작할 때 40일 동안 금식을 하잖아요. 그랬을 때 마귀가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잖아. 네가 하나님 아들이면 이 돌이 떡이 되게 하라. 이 성전에서 뛰어내려라. 네가 그러면 천사들이 날개로 너를 받지 않겠느냐. 나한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리라. 예수님이 그러잖아. 사탄아, 너는 물러가라. 내 하나님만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 예수님 자기를 섬기라고 하는 것 같이 사탄이 그때 사탄이 타락천사들하고 사탄이 온몸을 떨며 두려워했던 공포와 전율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끝까지 이를 것이다. 그 말이 나와요, 신약성경에. 그리고 이제 아예 그 법에 대한 개념도 있기 전에 높은 산들이 흔들리고 높은 언덕들이 낮아지며 이 말이 그렇게 나오고 신약성경에 그 말 나와요. 높은 산들이 흔들리고 높은 언덕이 낮아지며 이것은 가난한 사람들한테도 복음이 전파돼 하나님 나라 갈 기회가 주어진단 말이거든요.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그 처소에서 나올 것이다. 3절에는 이제 요한계시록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 보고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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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누가 거룩한 천사들이나 하나님 만나고 싶으면 야한 웹툰, 야한 야동, 폭력적인 거 비디오나 동영상, 음란한 소설 같은 거, 야한 소설 같은 그런 걸 줄여야 돼요. 웬만하면 안 보면 좋지만은 안 볼 수가 없다면 줄여야 돼요. 왜 그런 거 있으면 하나님은 거룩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제 경험상으로 보면. 오늘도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노아 홍수 전에 쓰여진 에녹서에 어떻게 모세하고 하나님, 모세하고 예수님하고 만남에 대해서 벌써 나와 있습니다. 또 베드로후서 3장 12절에 이 지구가 불에 타서 없어질 거라고 나옵니다. 모든 물질이 인간과 인간과의 전쟁에 의해서 지구가 없어질지 아니면 타락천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없어질지 모르겠지만 지구가 없어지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다고 나옵니다. 하나님, 저희 때도 얼마 남지 않은 걸 생각하면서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또 그리고 지극히 거룩한 자가 그 처소에서 나올 거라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하나님 아들 예수님 보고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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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도 또 나옵니다. 하나님 오늘 에녹서에서 많은 것을 읽었습니다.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옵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바라반잔 남마라바 카라비리비 사라바 카라바리비 라라바 하라바 산단마라바 산단마라바라반잔단마라바 카라비리비 산단마라바. 무슨 예언이 터지냐면 에녹서에는 하나님 제 예언으로는 많은 지식하고 정보가 담겨져 있다. 어떤 사람들은 이거 여기에서 아무것도 구하지 못할 것이지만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 황금 같은 보물을 꺼내서 자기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다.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길 바란다고 예언이 터지네요. 라바라바 사라바 카레비리비 하바라반잔단마라바 사라바 라자라반잔단마라바 카라바라바 사라비 라라바 하라바 카산단마라반잔단마라바. 그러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실 것이며 그거에 대해서 뭐냐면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며 전에도 있었고 이제도 있고 앞으로 올 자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살인을 비롯해서 악한 짓을 웬만하면 줄이고 안 하면 더 좋다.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라바라반잔나 마라바카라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